그 마지막 문제입니다. 실생활 문제예요. 자, 실생활 문제는 식을 보고 풀게 되겠지. 자, 근데 여기는 식이 보니까 안 보이는 문제네요. 자, 그럼 문장력으로 풀어야 되겠습니다. 가정에서 발생하는 생활하수, 공장 및 사업장에서 배출되는 배수 오염물질을 포함한 하수를 처리하는 어떤 하수 처리장. 자, 하수 처리장이 있어요. 자, 근데 매 시간마다 오염도의 십 퍼센트를 줄이는 방법. 아, 여기에 이런 말이나 매 시간마다 오염도의 십 퍼센트를 줄이는 방법으로 하수를 정화시키고 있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매 시간마다 십 퍼센트가 줄어든대. 그치? 그러면 어떤 게 맨 처음에 A가 있잖아. 그러면 매 시간마다 이러니까 얘가 한 시간이 딱 지나잖아요. 한 시간이 지났어. 한 시간이 지나면 얘가 뭐가 된다고? A 곱하기 십분의 일, 십 퍼센트가 줄어든단 말은 십분의 일이 줄어든단 말이지. 그러면 뭐가 남단 말이야? 십분의 구가 이렇게 남는다는 말이야. 한 시간 지나면. 또 한 시간이 딱 지나잖아. 또 한 시간이 딱 지나면 얘는 A 곱하기 십분의 구에 원래 한 시간 지나면 이랬다. 이거. 또 한 시간 지나면 한 시간 지나면 십분의 구에 다시 십분의 구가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얘는 십분의 구에 A에 십분의 구의 제곱이 되는 거지. 그지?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. 그럼 또 한 시간을 또 지나잖아. 한 시간을 또 지나면 A에 십분의 구의 제곱이었는데 다시 여기다가 십분의 구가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A 곱하기 십분의 구의 세제곱이 된다. 아, 세 시간 지나니까 세제곱 되네. 그러면 X시간 후에는 어떻게 되냐니까 X시간, X시간 후에는 계속 십분의 구가 X번 줄어들겠지. 그지? 그래서 A에 십분의 구의 X 이렇게 X시간 후에는 나온다 이 말입니다. 알겠습니까? 여러분들? 자, 실생활 문제 자꾸 어려워하는데, 자, 얘는 방법이 없어요. 여러 가지 문제를 조금 많이 풀면서 해야 되고, 문장에서 이 주어지는 이, 이 메시지를 조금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식이 주어질 때는 식을 잘 사용을 해야 되고. 자, 가겠습니다. 자, 현재의 오염도가 구십이래. 현재의 오염도가, 현재 오염도 구십이래요. 구십. 자, 근데 오염도가 십 이하의 물질로 깨끗한 물로 정화될 때까지 최소한 몇 시간 걸리는가 하니까 몇 시간을 우리가 X라고 두자. 그러면 현재는 구십인데 얘가 나중에 가서 십분의 구씩 계속 줄어들 거 아니니? 십분의 구씩 이제 남을까? 십 퍼센트씩 줄어드니까 남는 거는 십분의 구가 되잖아. X시간 후에는 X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근데 얘가 이제 오염도가 나중에는 X시간 후에는 X시간 후에는 오염도가 십 이하가 된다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약분을 하고, 그치? 이쪽으로 넘기면 얘는 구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. 그쵸? 자, 이 x를 풀어야 되니까 양변에 상용 로그를 취해주는 거예요. 상용 로그를 취하면 로그 십분의 구에 십분의 구의 x 이렇게 되고, 얘는 로그의 구분의 일, 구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입니다. 얘는 앞으로 나오겠지, 이렇게. 자, 나오면, 자, 얘를 풀면, 자, x가 앞으로 나오고 얘는 로그 구가 되고 빼기 로그 십이 되겠지. 왜냐하면 얘 구분의 십분의 구니까 로그의 나누기는 빼게 되겠지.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 앞으로 나오고 로그 삼이야. 자, 근데 좋게도 로그 삼이 영 점 사칠칠일 주어져 있지. 그럼 로그 구는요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자. 로 밑에다가, 자, 로그의 구라고 하는 것은 로그의 삼의 제곱이니까 얘가 앞으로 빠지지. 그러면 이 로그 삼이 됩니다. 그러면 얘는 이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 이렇게 되는데, 얘는 영 점 얼마지? 영 점 구오사이, 영 점 구오사이가 된다. 그지? 음, 이 값이 되네요. 자, 그래서 얘를 풀면 얘가 여-, 로그가 얼마라고? 영 점 구오사이 이렇게 된다. 자, 그래서 얘를 가지고 풀면은 x 이렇게 되고 영 점 구오사이 빼기 로그 십은 일이 되겠지. 그래서 일 이렇게 되고 얘는 마이너스 영 점 구오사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구오사에서 일을 빼면 음수가 될 거고 영, 구오가 되고 영 점 영사오팔 뭐 이 정도 되네요. 그죠? 자, 그래서 다시 마이너스 영 점 영사오팔 엑스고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영 점 구오사이 이렇게 돼서 이 영 점 영사오팔로 나누겠지. 그래서 x는 부등호 방향 바뀌고 밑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하면 되겠지. 영 점 영사오팔분의 영 점 구오사이 이렇게 돼요. 자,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꾸면 되겠지. 그지? 자, 얘가 약 어느 정도 돼요? 얘를 보면 음, 사백오십팔 분의 어, 만을 곱하자 구천오백사십이잖아. 그래서 약 얘를 나누면 약 이십 점 얼마 되겠지. 그지? 어, 구오사이를 사백오십팔로 나누면 조금 귀찮다. 그죠? 음, 그래서 이가 되면 팔, 이, 십육 일 올라가고 오, 이, 십, 십일 되고 사, 이, 팔, 구 이렇게 되지. 그래서 사가 아니고 삼, 자, 여기 십이니까 팔, 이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이십 점 그 뭐고 여기에 이렇게 돼서 사, 오 이렇게 하니까 이십 점 한 팔 정도 되겠나, 그지? 그래서 얘가 약 이십 점 팔 정도 된단 말이에요. 이십 점 팔 머시기 머시기 이 정도 된단 말이에요. 자, 그래서 x는 결론적으로 이십 점 팔 얼마 얼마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결국에 몇 시간 걸린다는 말이에요. 최소한 몇 시간, 이십 시간보다 많아야, 이십 점 팔 시간보다 많아야 되니까 x는 스물한 시간 정도는 지나야지, 자, 스물한 시간 정도는 지나야지 이와 같이 된다. 그래서 최소 이십일 시간 이렇게 되겠죠. 약간 어려웠나요, 여러분들? 자, 그래도 자, 얘 실생활 문제를 조금 잘 어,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상입니다.